17번 홀. 오, 나이스 파.
이야.
오늘 뭐 선수들이 정말 그린 위에서 많은 퍼트를 성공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현세린 선수가 버디를 잡아낸 17번 홀이 오늘 가장 어렵게 플레이가 되는 홀이었는데,
네. 근데 원래 17번 홀이 상당히 어려운 홀입니다.
예.
오르막이 오른쪽이에요. 오, 나이스 버디.
깔끔하게 오버파 스코어 지어내는 리슈잉.
6번 홀이 이 작년도에 7번째로 어렵게 플레이된 홀이었거든요.
네.
네, 페어웨이를 잘 지켰습니다. 오, 나이스 샷. 오, 들어가나요? <laughs> 야, 샷이글이 나올 뻔했어요.
네. tap-in 버디 기회 만들어내는 한진선.
버디 폭격기라는 별명이 있는 선수 아닙니까? 그러니까 루키 때 그런 별명을 받은 거예요.
맞아요. 한진선 tap-in 버디. 지금 후반홀 들어와서 세 홀 연속 버디군요.